네, 23년 수능 15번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시행은 22년 11월입니다. 문제 읽어보면 중간에서부터 시작하죠. 그리고 A7을 알려주고 관계식을 준 다음에 A9의 최대 최소 여러 개 나온다는 뜻이겠죠. 자, 그래서 A7의 앞뒤로 좀 나열을 해볼게요. 뭐 일단 한번 해볼까요? 여기가 40이라고 보면 그리고 풀기 전에 간단한 개념을 하나 설명을 좀 하고 시작하겠습니다. 그 정수의 분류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3의 배수로 설명을 할게요. 여기 3의 배수니까. 그럼 자, 1부터 9까지 자연수가 있다고 해보면 제가 이렇게 분류를 해볼게요. 1, 4, 7, 2, 5, 8, 3, 6, 9. 어떻게 분류를 한 거냐면 얘는 3으로 나눈 나머지가 1인 녀석들입니다. 3으로 나눈 나머지가 2인 녀석들이고 3으로 나눈 나머지가, 그러니까 나누어 떨어지는 녀석들입니다. 이거 세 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떤 형태냐 다시 써보면 얘는 3, 뭐 3m 플러스 1의 모양을 가지고 있고요. 3n 플러스 2의 모양을 가지고 있고 3k의 모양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이런 게 있어요. 둘이 뭐 이런 원소들을 두 개 더하면 3의 배수가 안 되죠. 이렇게 더해도 안 되죠. 이렇게 더해도 안 되죠. 아, 이렇게 더하면 되죠. 3의 배수랑 3의 배수 더하면. 그리고 여기 여기 이거 하나랑 이거 하나를 더해도 3의 배수가 됩니다. 근데 이거랑 이거를 더하면 3의 배수 안 되고요. 얘랑 얘를 더해도 3의 배수가 안 됩니다. 그러니까 구조적으로 어떤 수의 형태를 가졌을 때 둘이 더하면 3의 배수가 되고 안 되고 요거를 조금 알고 있으면 문제 푸는 게 좀 편해요. 그래서 경우를 자꾸 따져가면서 해야 돼서 이게 놓칠 수도 있고 중간에 생각 흐름이 끊기면 또 피곤해지니까 집중해서 한 번에 딱 풀 수 있도록 연습을 좀 해야겠습니다. 자, 일단은 규칙을 이해해 볼게요. 여기는 그 유명한 피보나치 수열을 따르네요.
전항이 3의 배수가 아니면 두 개를 더해서 다음 항을 만들고, 전항이 3의 배수면 그걸 3으로 나눠서 다음 항을 만듭니다. 그럼 A8 같은 경우는 얘를 3으로 나눠서 나오는 게 아니겠죠. 얘가 3의 배수가 아니니까. 그러니까 전항이랑 더해서 나왔을 텐데 지금 A6의 경우가 두 가지죠. 얘가 3의 배수였다면 3으로 나눠서 40이 나왔을 거고, 3의 배수가 아니었으면 또 앞에 거 두 개를 더해서 이렇게 나왔을 겁니다. 해볼게요. 일단은 쉬운 거부터. 120이었을 수 있죠. 그쵸? 그렇게 40이 나온 겁니다. 그러면 뭐 정권 볼 필요 없고, A8이라는 애는 둘이 더해서, 요 규칙이죠. 160이 나왔을 것이고, 역시 얘가 3의 배수가 아니기 때문에 둘이 더해서 A9를 얻습니다. 그 다음 계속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되면 또 둘이 더해서 다음 항을 얻고요. 3의 배수니까 이렇게 나누어지게 됩니다. 요거 눈치채셨겠지만 계속 반복됩니다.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그래서 이 식은 결론적으로 뭐 이미 알려져 있죠. 이런 주기성을 가지고 있는 수열입니다. 네, 당연히 360이죠. 이 패턴을 따른다고 하면. 네, 그래서 일단은 요 200을 하나 찾았고, 눈치채죠. 이쯤에서. 아, 200이니까 이제 최소값이 16, 18, 20, 22, 24 중에서 나오면 되니까 객관식이어서 어떻게든 풀어낼 수는 있을 것 같은데, 자, 이제 지금 한 게 A6이 3의 배수였을 때입니다. 그러면 이제 A6이 3의 배수가 아닐 때를 따져야 되는데, 3의 배수가 아닌 형태가 두 종류예요. 두 종류. 이런 모양도 있을 거고 이런 모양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하나씩 해보겠습니다. 이게 피곤해요. 200은 금방 찾는데, 그쵸? 200은 다 찾을 것 같죠? 자, 일단은 요거부터 해볼게요. 3a 플러스 1 모양이었다고 하겠습니다. 자, 보세요. 그러면 여기는 역시 40인데 얘를 3으로 나눠서 40이 나오지 않죠. 얘가 3의 배수가 아니니까. 그러니까 그 전항이랑 더해서 40이 나왔을 겁니다. 근데 여기서 또 갈라져야 돼요. 보세요. 만약에 여기가 3의 배수면 3, 3m이라고 쓸게요. 뭐라고 쓰지? 이렇게 그냥 쓰겠습니다. 3m. 얘가 3의 배수였다면 또 나눠서 나온 거겠죠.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3의 배수를 나눠서 이게 나왔다고 해보면, 자, 얘가 3의 배수가 아니기 때문에 규칙을 잘 이해해야 됩니다. 3의 배수가 아니니까 둘을 더해서 40이 나왔을 겁니다. 즉 12a 더하기 4가 40이 나왔을 거기 때문에 a가 3이죠. 36이니까. 그럼 a가 3을 넣어보면 이것도 되네요. a가 3을 넣으면 여기가 30에 10입니다. 네. 얘가 30이고 10이라서 더해서 40이 나온 거고, 계속 갈게요. 그러면 둘이 더해서 50이 나올 거고 둘이 더해서 90이 나올 겁니다. 없죠. 90이 최소값이 아니겠죠. 자, 이 경우는 아쉽지만 답이 아닙니다. 그럼 다시 이럴 수도 있죠. 자, 얘는 3a 플러스 1인데 여기가 3의 배수가 아닌 거예요. 여기가 3의 배수가 아니면 얘는 이렇게 생길 수도 있고요. 이렇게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근데 보세요. 이게 지금부터 따지기 되게 많은데, 자, 둘이 더해 보세요. 안 풀려요. 네. 이게 풀어보면 3의 a 플러스 b가 38이 나와야 되는데 안 됩니다. 요거 해볼까요? 3의 a 플러스 b가 37이 나와야 되는데 안 돼요. 40이 안 나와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여기가 3의 배수가 아니면 이런 형태가 만족을 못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안 되는 경우입니다. 안 풀려요, 이렇게는. 자, 그러면 여기가 이제 그쵸, 사실 3의 배수 했으니까 이런 것도 하나 풀었으니까 이제 이런 경우도 생각을 해야 되겠다는 느낌이 오죠. 그럼 보세요. 여기가 3으로 난 나머지가 2죠. 그럼 만약에 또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겠죠. 얘가 3으로 나눠져서 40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거 풀어보면 역시 안 나와요. 자연수로 안 나옵니다. 그래서 또 따집니다. 여기가 이런 형태일 수도 있고 안 풀려요. 마지막으로 여기가 이런 형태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풀립니다. 자, 3의 a 더하기 b가 36이 나오고요.
그래서 a 더하기 b는 12 이런 형태가 되고, 자, 마지막으로 보세요. 여기가 A4까지 가야 됩니다. 둘이 더해서 40이 나왔고, 얘가 둘이 더해서 나눈 나머지가 2기 때문에 A4는 반드시 3의 배수여야 됩니다. 3으로 나눈 나머지가 1이거나 2면 둘이 더하면 얘가 3의 배수가 나오기 때문에 주어진 조건을 만족하지 않아요. 그래서 여기 A4는 반드시 이런 형태로 표현이 돼야 됩니다. 하나씩 다 따진 겁니다. 그러면 얘를 3으로 나눈 게 이렇게 왔고요. 얘가 3의 배수가 아니니까 이거 지우면 안 되는데, 네, 이 조건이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얘가 3의 배수가 아니니까 둘이 더해서 얘가 나와야 됩니다. 즉 9b 플러스 6이랑 3b 플러스 2를 더해서 3a 플러스 2가 나와야 되고, 계산해보면 12b 플러스 6이 3a라서 3으로 나누면 이렇게 됩니다. 자, 둘을 연립해주면 a 자리에 4b 플러스 2를 넣으면 5b 플러스 2가 12라서 b는 2고요. a는 10입니다. 그래서 여기 숫자가 32죠. 좀 덧칠하겠습니다. 32고 여기는 8이었던 거죠. 그리고 여기는 24였던 겁니다. 그러면 더해서 32가 나오고 더해서 40이 나오고 다시 더해서 72가 나오고 이제 3의 배수니까 나눠서 24가 나오고 반복되죠. 역시 여기가 40. 네, 그래서 요 경우가 제일 작은 거고 200과 24를 더해서 224입니다. 네, 그 과정을 얘기하다 보니까 좀 많이 길어졌는데 그 3의 배수냐 아니냐를 가지고 계속 따지는 문제라서 중간에 헷갈려서 흐름이 끊기면 되게 힘들어지거든요. 그래서 집중해서 한 번에 풀 수 있도록 연습을 하면 좋겠고, 자, 어떤 수를 3으로 나눈 나머지를 기준으로 수를 분류하는 게 수열에도 나오고 저기 확률과 통계 경우의 수 문제도 가끔 나옵니다. 네, 알아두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